자, 자, 얘들아, 얘들아. 흑인 여친한테 사 일 만에 차였습니다. 이 무슨 뜬금없는 썸네일인가 싶을 텐데 과거에 있었던 내 아픈 상처를 내 구독자 친구들한테 털어볼까 한단 말이야. 내가 예전에 동네 헬스장에서 헬스를 하고 있는데 키가 엄청 큰 백인 외국인이 운동을 존나 이상하게 하고 있는 거야. 그걸 이 삼 대 천팔백인 헬창 핫산이 참을 수가 없었는데다가 내가 또 대학생 때 영어 회화학원 어? 주말반 월 십육만 원짜리 수석 졸업에 미드프렌즈 열두 번 정주행을 한 엘리트라서 영어 하는 거 안 쫄거든. 되도 안 한 영어 섞어가면서 자세를 봐주고 비누를 주워가면서 얘랑 친한 친구가 됐거든. 이 미국인 친구가 주말에 지 외국인 친구들하고 한잔 하는데 오라길래 와, 나도 드디어 글로벌하게 노는구나 싶어서 출발해서 갔지. 갔는데 흑인 여자애 한 명이 진짜 너무 예쁜 거야. 흑인이라고 하니까 이, 이런 친구들을 떠올릴 텐데 그게 아니고 그 좀 중동 여자처럼 생겼거든. 이렇게 눈이 진짜 크고 얼굴이 진짜 작은데 거기다가 몸매가 어마 씨발 진짜 무슨 애니메이션 캐릭터처럼 생겨가지고 그게 막 생긋생긋 웃고 숨을 쉬더라니까. 한눈에 반한 거야 진짜. 아무튼 반갑다고 악수를 하는데 쌀쌀한 날씨인데도 손이 따뜻하고 순두부처럼 막 보드랍고 미치겠는 거야. 와, 그때 생각나네 막. 어? 아무튼 이 핫산 이 상황에서 어? 찐따처럼 쿰척쿰척거리면서 집에 돌아가서 바지만 내릴 순 없잖아. 긴장해서 부들부들 떨리는 내 손모가지와 가랑이를 겨우 붙잡으면서 I wanna be your friend. Let's hang out next time. 난 네 친구가 되고 싶다. 다음에 한번 나가서 놀자. 이러면서 바로 인스타 교환을 한 거야. 나 지금도 얘랑 인스타 친구거든. 그리고 I wanna be your friend. Let's hang out next time 이건데 영어 좆도 모르는데 잘하는 척 속이고 싶으면은 발음 존나 뭉개면 되거든. I wanna be your friend. Let's hang out next time. 이렇게 존나 대충 막 뭉개라고. 그럼 너도 그냥 바로 로버트 할리 된다고. 그 다음에 같이 일단 술 처먹으면 어차피 취해서 대화 안 돼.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내가 한번 보자고 하고 단둘이 만나게 됐는데 그때 분위기가 좋았거든. 가을바람 선선하게 불어오고 뭔가 어 설레는 어 둘이서 소주에 달콤한 떡볶이를 먹으면서 내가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악수한 거 기억나냐고. 그때 네 손 잡았을 때 너무 따뜻했다고. 그렇게 따뜻한 손은 앞으로 두 번 다시는 못 만져볼 것 같다고 그랬어. 그랬더니 얘가 오 핫산 so sweet so romantic 막 이러면서 분위기가 달아오르는데 내 sweet 공격은 이쯤으로 하고 막잔하고 갈라 했거든. 다음날 하, 하체하는 날이었단 말이야. 근데 얘가 갈 필요 없다고. 오늘은 자기 집에 우리 둘이 같이 있을 거래. 어머! 그래서 걔 집에 가게 됐는데 갈 때부터 이미 그 바지 앞섭 지퍼가 터질 것 같아가지고 좀 천천히 걷자고 하고 그랬거든. <laughs> 그렇게 걔 집에 도착해서 문을 열고 신발을 한짝 벗으면서 wow, so good smell 이러는 찰나에 캬캬캬 씨발 나도 모르게 아파서 욕이 나오는데 얘가 내 목하고 가슴팍을 벽에 존나 밀면서 키스를 하면서 머리도 쥐어뜯고 그러는데 아 너무 아픈 거야. 오 핫산 핫산 이러면서 아 물론 내 본명 불렀겠지. 핫산이 아니라 이 새끼들아. 아무튼 신발장에 나는 대가리 부딪혀가지고 어어 이러고 있는데 걔는 계속 현관 앞에서 나를 꼬집고 밀치고 막 목을 조르면서 정신을 못 차리게 하면서 키스를 하는데 오, 서양 서양 영화에서만 보던 그 과격한 씬이 진짜였구나 이 생각이 막 드는데 계속 그렇게 키스하면서 칠백삼십 도 존나 탑블레이드처럼 회전 지랄하면서 침대로 어찌어찌 갔는데 아니 좀 진정하고 옷을 벗고 하면 될 텐데 굳이 꼬집고 할퀴고 옷을 막 잡아 뜯으면서 나를 못 살게 구는 거야. 술도 먹어서 나도 정신 못 차리겠고 막 씨발 내 벨트 풀어가지고 막 나 때리고 찰싹찰싹. 그래도 내도 남자 아이가. 그래 좋다 이년아 이러면서 나도 과격하게 걔를 다루면서 이제 어? 막 어? 그 시작하는데 얘가 이런 앤지 걔가 사는 나라에서 잭스 할 때 다들 이렇게 존나 싸우면서 하는지 아 너무 과격한 거야. 하면서도 목을 조르고 머리 쥐었다가 당겨서 당겼다가 뜯고 씨, 미친 탈모약 먹고 있구만. 나는 그런 식으로 해본 적이 없거든. 점점 이게 막 무서워지면서 내 곡사포 미사일이 막 죽으면서 제 기능을 못하는 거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아, 아니 아니 하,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잭스를 반강제적으로 하다 보니까 휘 하면서 뒤, 뒤, 죽, 죽어버린 거지. 그걸 보고는 내 위에 있던 애가 이 정신을 차렸는지 어, 아, 오케이 위지랄 하는데 오케이는 무슨 오케이, 사람 다 패놓고. 아무튼 그날 내가 마음의 상처를 좀 입긴 했는데 그래도 걔한테 내가 반하긴 반했더라고. 병신같이 제대로 하지도 못한 찐따인 주제에 분위기 파악 못하고 옆에 누우면서 헤헤 우리 글, 글로벌 인터내셔널 커플이네 이제 조, 좋아해 헤헤 이랬는데 걔는 약간 뭔가 탐탁지 않아 하는 듯이 아 yes yes 이러더라고. 아무튼 yes 했으니까 내 여친 아닌가 맞잖아. 다음날 나는 oh yeah 나도 이제 국제 커플이다, 영어 실력도 떡상한다 헤헤 이러면서 밤에 흑인 여친한테 연락했는데 답이 없어. 이틀이 지나도 답이 없고 전화를 해도 안 받더라고. 나는 걱정이 되잖아. 알고 봤더니 나를 씨발 차단을 한 거야 나를. 며칠 더 지나가지고 헬스장 미국 친구놈을 만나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 친구한테 내 흑인 여친이 핫산 is not a man, 내가 남자도 아니라면서 질색했다는 거야 내 미국 친구놈한테. 잠자리가 마음에 안 들었다고, 여잔 줄 알았다고. 그래서 연락 끊었대. 이년아 그럼 벨트로 사람 패는데 그게 선이야 도라이가 진짜. 중딩 때 엄마한테 파리채로 두드려 맞는 그 시절이 떠오르는데 그게 제대로 되겠냐고. 어? 아무튼 이렇게 나 이 핫산 아시안은 먹벌을 당하고 몇 안 되는 외국인 친구 사이에서 약간 그 성불구자라고 한, 한동안 놀림받았어. 나만 보면 개새끼들이 휴 핫산 휴 개새끼들이. 아무튼 수년이 흘러도 잊지 못하는 사일간의 내 전여친 벨트녀. 어디선가 또 벨트로 사람을 패고 있는 것 아닌지. 그래도 추억은 추억이다. 어? 이 막자는 너한테 바친다 이년아. 한잔 해라. 그래 그래. Yes yes. 어.